강철의 연금술사 봤어?
어.
아, 진짜? 나 배워 방금 멘트 하나 배워왔어.
뭔데?
등가 교환의 법칙 알아?
너 진짜 뭐 하는 짓이야?
아니, 여기까지 할게. 알겠지?
그거 왜,
아, 왜 쳐다보고 있어? 아니, 왜 귀여워. 왜 보고 있어?
왜, 왜 배워왔는데?
내 마음에 고백해야 돼서.
그, 그거를 강철의 연금술사로 한다고? 너 그거 보긴 했어?
안 봤어. 너 그 방금 속성으로 연습하고 왔잖아.
어디서?
있어.
내가 강철의 연금술사 안 봤으면 어떡하려고?
안 봤으면은 딥하게 <laughs> 받아들이. 어쨌든 오빠 보러 왔어. 이게 내 말이야.
나도 너 기다렸어, 한 시간 동안. 할 말 연습한 게 그거 끝이야?
재밌고 편해서 좋다고.
음, 나, 나도 근데 제일 말도 잘 통하고 여기서 안 할 것 같은 말들도 같이 있으면 하게 되고
응, 응,
마지막 날까지 같이 있고 싶은 사람이 나언이다.
응, 응.
너랑 계속 시간 보내다 보니까 점점 확고해져가지고 난 너랑 계속 지내면서 사실, 사실 정해져 있었던 것 같아. 그랬습니다. 아무튼 이 말 하려고 여기로 불렀어요.
알겠어. 좋네.
<clears throat>
나는 그 말 들으려고 오빠 보러 왔어.
아유. 어, 나도 그거 들으려고 여기 왔다 이러는 거예요. 갱. 멋있었어요. 그거 듣고 좀 띵했어요, 진짜. 좀 멋있었어요. 저는 멋있어야 좋아요.